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건강기능식품 시장 진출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특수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건기식 사업을 강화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겠다는 전략인데요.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만큼 차별화된 제품 전략이 중요해졌습니다. 정희영 기자입니다.
유전체 분석 전문 기업인 이원 다이애그노믹스가 캐나다 건강기능식품 회사인 내추럴라이프 뉴트리션을 인수했습니다. 이 회사는 기술력과 프리미엄 제품군으로 연평균 이십이 점 오 퍼센트 고성장하고 있으며 지난해 국내에서 소비자가 기준으로 천억 원의 건기식을 판매했습니다. 이디지씨는 유통채널 확대와 수출국가 다변화를 통해 매출을 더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향후 삼 년 내에 현재 공장 소비자가 기준으로 천억 원인 이 회사를 삼천억 원까지 매출액을 높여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펫을 대상으로 한 건강기능식품도 확대해 나갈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씨비디라는 신규 물질을 이용을 해서, 어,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지난해 건기식 시장 규모는 사조 구천억 원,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오조 원까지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따라 최근 건기식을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삼고 시장에 뛰어드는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늘고 있습니다. 대원제약은 건기식 업체인 극동 에이치팜 지분 팔십삼 점 오 퍼센트를 백사십일억 원에 취득했습니다. 신풍제약도 건기식 사업부를 신설했으며 셀트리온과 삼진제약은 삼월 주총에서 건기식 관련 사업을 사업 목적에 추가했습니다. 제약 바이오 업계 외에 식품업계도 건기식 시장을 주목하면서 한층 경쟁이 치열해지는 상황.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차별화된 제품 전략이 중요해졌습니다. 이디지씨는 소비자 직접 의뢰, 즉 디티씨 유전자 검사 서비스와 연계해 유전 정보를 통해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을 생산 공급하겠다는 전략을 내세웠습니다.
선천적으로 타고난 유전적인 특징을 분석을 해서 헬스케어 서비스를 하게 됐을 경우에 불필요하게 많은 영양제를 먹을 필요도 없고요. 나에게 꼭 필요한 영양제만을 먹어서, 어, 나의 건강을 케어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급성장하고 있는 건기식 시장, 캐시카우 확보를 위한 제약 바이오 기업들의 전략 싸움이 주목됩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정희영입니다.